오늘은 날씨가 너무 꾸무리합니다. 곧 비가 올 것 같아서 우산 꼭 챙겨갈 거예요. 음, 독서실에서 먹을 계란도 한 세 개 정도 챙기고. 아! 핫! 핫! 나와! 이렇게 세 개 챙기고 주머니에 넣어서 갑니다. 공부는 해야 되기 때문에 스터디 카페 갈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거 동생이랑 커플티 산 거거든요. 저번 브이로그에 잠깐 나왔었는데 오늘 첫 개시합니다. 이거 좀 크고 편하고 무엇보다 짱귀. 아, 저희 이거 커플로 하기로 했어요. 귀여워. 이거 하나씩 다시 한 번 더 대주세요. 오! 맞다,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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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산 안 챙겼어요. 우산을 챙겨가지고 열심히 가봅시다. 화이팅! 아, 여러분, 스터디 카페 가는 길에 어, 지하철 북카페가 있어가지고 어, 여기 구경 좀 갔다 가겠습니다.
연락하시면 돼요.
아,
예, 부전도서관에서 이걸 운영하는 거거든요.
아, 책이 생각보다 많아요, 종류가. 저는 소설책 한 권이랑 시집 한 권 이렇게 해서 두 권 빌릴 거예요. <laughs> 요즘에 책 읽고 싶었는데 오, 도서관이 열려 있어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책 빌리고 갑니다. 나중에 공부 좀 끝나고 집에 가서 읽을 거예요. 여러분, 전 지금 빨리 집 갈 거예요. 왜냐면 허니콤보를 시켜놨거든요. 비도 오고 어, 배가 고파가지고 빨리 가야겠습니다. 집 갈게요. 안녕.
여러분, 배달이 왔어요. 떡볶이랑 치킨인데 원래는 엽떡을 먹고 싶었는데 혼자서는 다 못 먹으니까 엽, 이거를 엽떡 대신 사고, 헐, 무한도전 보면서 먹는 치킨과 떡볶이. 여기가 바로 천국입니다, 여러분.
아, 닭다리. 닭다리를 이제 먹다니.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저도 집에 갑니다. 어, 방금 아침에 오전 알바 갔다 와서 지금 챙기고 점심도 먹고 지금 이제 본가에서 금, 토, 일 이렇게 삼 일 지내다 올 것 같아서 좀 가방이 많이 무거워요. 그래서 지금 시외버스 터미널로 갈 겁니다. 오늘 가서 동생을 만나가지고 같이 어버이날 기념 카네이션도 좀 사고 여튼 빨리 가볼게요. 안녕. 여러분, 제 가방 완전 그 세계여행 가는 사람 같지 않아요? 이제 티켓을 끊으러 갑니다. 헤헤. 집 간다. 버스를 탔습니다.
자동차 앞에 비치된 비상마치도
여러분, 전 도착했습니다. 딱 동생이 마친 시간에 딱 같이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곧 동생을 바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날씨 진짜 좋죠? 저는 이 풀숲 같은 곳에서 앉아서 동생 기다릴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 팔목이 아파요. 공부하다가, 아니, 알바하다간가? 알바하면서 손목이 나갔어. 알바하고 공부한다고 손목 다이. 만나서 샐러드를 먹으러 갑니다. 이렇게 매일 샐러드 메뉴가 바뀌는데 오늘은 바깥에 적어놓은 이 메뉴가 나오나 봐요. Good! 자리를 잡고
오! 나 이제 이제 토마토 좀 좋아하는지. 그래, 언니 토마토 별로 안 좋아했잖아, 원래. 응. <laughs> 먹다 보니까. 먹다 보니 좋아.
여러분, 과일도 나와요. 너무 좋아요. 와! 포도 많이 먹어야 돼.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저녁. 언니 먹는디? 응.
안녕.
음!
맛있어?
음, 배불러.
음, 음,
약간 끼니를 조금씩 자주 먹으니까 진짜 배부른 것 같아.
맞아. 뭐가 많이 바뀌었어?
아, 등피야 이십사 시에서 감자탕 하나 벅 줘주고 싶다. <laughs>
방금 밥 먹었는데.
근데 방금 배 안, 배 안 고프다 했는데 배부르다.
응,
아, 근데 배는 불러.
맞아.
실화다. 야, 근데 이거 끼 끼고 있으니까 진짜 사이보그 같다. 그러니까 팔목 보여줘라 하려는.
이게 내 거, 가나리.
응.
음, 이거, 이거 큰 거.
아.
어. 아, 가면 되나? 아니, 여기야.
그러자. 커피를 사서 스터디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어버이날이어가지고 카네이션을 사러 갑니다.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어. 아, 밤 되니까 날씨가 조금 춥네요.
맞아요.
음. 아.
아, 이렇게.
근데 할머니를 위해서 단행거를 하나 사고. 와, 이거 예쁘다.
카네이션은 빨간, 빨간.
두둥, 두두둥, 두두둥. 어, 그래, 빨간 색깔이지. 이거랑,
이런 거 약간 결혼식 가서 하는 거 같지?
아, 결혼식 아주 어머니들이.
어.
아, 이걸로 결정. 뚱뚱.
이렇게 뭐 꽂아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
음. 근데 우리는 가족이 너무 많아.
아, 이거 귀엽습니다. 아주 짱기 짱기. 여러분, 지금은 거의 열두 시쯤 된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서 드디어 가방을 풀고 쉴 수 있습니다. 저랑 동생이랑 안에서 공부할 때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원래 엄청 <laughs> 약간 뭐 아니면 도거든? 엄청 춥거나 엄청 덥거나. 오늘은 끝났고 내일 아자아자 파이팅이다!